그렇죠? 기드온 얘기죠. 사사기 6장 기드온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붙이시니. 이 사사기 6장 잘 읽어봤습니다. 22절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가로되 슬프소이도이다. 주 여호와여, 여호와의 사자라고 그리고 주 여호와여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까하고 비슷하죠? 여호와여 그리고 하나님이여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성경에 이런 논법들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왜 슬프다고 그래요? 죽는다고 그런다고. 이 본문 가서 한번 보고 올게요. 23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단을 쌓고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슬프도소이다. 왜 이렇게 얘기했어요? 죽을까봐 그런 거예요. 죽고. 그러니까 뭐라고 예수 여호와께서 죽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이런 내용으로 보면 기드온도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죽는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 사사기 6장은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봐요. 똑같은 내용 갖고 여호와의 사자가 얘기했다고 그러고요. 어떨 때는 여호와가 얘기했다고 그러고요. 어떨 때는 하나님이 얘기했다고 그럽니다. 왜 똑같은 내용 갖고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한번 문장으로 볼게요. 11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 이렇게 써있죠. 여호와의 사자. 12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의 사자라고 그랬죠. 6장에서만 보여드릴 겁니다. 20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2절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20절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그가 누구예요? 기드온이거든요. 여호와의 사자라고 그러지 않고 여기서는 또 하나님의 사자라고 합니다. 사자를 중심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말라크라는 단어를 쓰죠. 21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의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22절에서도 여호와의 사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35절 기드온이 또 사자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사자인지 하나님의 사자인지는 모르지만 똑같이 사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6장에서 여호와가 얘기하는 거로 씁니다. 14절 한번, 지금 보여드리는 구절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좀 전에 얘기한 거는 여호와의 사자고요. 하나님의 사자 아니면 사자. 여호와께서 그를 돌아보고 가라사대 이렇게 얘기합니다.
15절 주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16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얘기합니다. 꼭 여러분들이 6장 읽으셔야 돼요. 읽으면 이렇게 설명하는데 교차가 돼서 어려울까 봐 이렇게 얘기합니다. 23절 한번 볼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얘기합니다. 25절 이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여호와 사자가 말하되 이르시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엘로힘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걸 보겠습니다. 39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꼭 이 내용 갖고 사사기 6장 읽으셔야 됩니다. 여호와의 사자인지 여호와인지 엘로힘인지. 39절 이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하고 여호와하고 얘기를 하거든요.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짜오되 주여 내게 진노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여짜왔다 합니다. 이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라. 아까 출애굽기 떨기나무 3장에서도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써 있는 구절들이 장면들이 많지는 않아요. 제가 본 거는 사사기 6장하고 출애굽기 3장하고 이런 내용입니다. 왜 여호와의 사자라고 그러고 여호와라고 그러고 하나님이라고 이 세 가지를 썼을까요? 깨닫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8절 한번 보겠습니다. 8절 보기 전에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오셨고 여호와가 오셨고 여호와 특이하게 본다고요. 아, 이게 뭐 우리가 보는 하늘에서 천군 천사가 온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장이 안 풀어지면. 근데 8절에서 이렇게 싹 숨겨놨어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며 애굽 사람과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 쫓아내고 그 땅에서 너희에게 주었으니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 너희 이 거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 신들을 두려워 말라 하였으니 이러면서 모세에게 한 선지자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것들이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 하나님 이 부분하고 굉장히 읽다 보면 깨달아집니다. 아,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 하나님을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이 깨달아집니다. 기드온이 한 사람을 대었는데 어떨 때는 여호와의 사자, 어떨 때는 여호와, 어떨 때는 하나님 셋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1절 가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오정즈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근데 1절에서 뭐예요? 여호와께서 났다 그러고 있다고 그러거든요. 눈을 들어본 적 사람 셋이래요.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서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가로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니 원컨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소서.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 쉬소서. 13절 사람 셋하고 얘기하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계속 사람하고 얘기하다 여기서 여호와라고 얘기해요. 창세기 18장에서 보았죠. 사람 셋이라고. 그래서 셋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깨닫는 은혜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18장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람 셋하고 얘기하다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앞에 장막문 앞에 앉아 있는데 여호와께서 오셨어요. 그리고 2절에 사람 셋, 그래서 그들의 발을 씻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 사람 셋으로 이렇게 본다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 우리 안에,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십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세상적인 모습으로 보면 그냥 한 사람 보는 거야, 한 사람. 그 속에는 하나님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사사기 6장에서 풀어놓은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고 그럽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됐는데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그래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 영접하면 새롭게 창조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전 것 뭐가 지나갔어요? 죄인이었던. 왜 새 것이 됐다고 그래요? 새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를 새 신랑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새 것이 됐다는 거예요. 새 것이 된 것이 곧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이죠. 모든 것 판타들이 새롭게 된 영접된 자들이, 이 판타라는 단어 잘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났다. 모든, 어느 모든, 영접한 모든 하나님께로 났나니 겐나오 했다 그럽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영접한 자는 하나님께로 났다. 겐나오 똑같이 씁니다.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누가 화목하게 해요? 하나님과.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가서 화목하게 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아버지하고 예수 그리스도하고 함께 있는 것이 화목한 상태거든요.
근데 뭐예요? 또 우리에게, 해몬에게 예수 이렇게 셋이 우리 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한 직책을 왜 줬어요? 복음을 전하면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과 다시 또 화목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화목해 하는 직책을 주셨다 이런 겁니다. 그 직책이 뒤에 가면 사신이라고 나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어디 있다 그래? 그리스도 안에 계시다. 아버지 하나 나는 하나다. 이거 한 번 더 얘기해 주신 거죠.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세상이 누구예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코스모스를, 죄 있는 코스모스를 예수 그리스도를 줘서 18절 얘기죠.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한 내용을 화목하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직책을 줬다는 얘기죠. 그걸 한 번 더 반복해서 18절에 얘기하는 거죠. 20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직책을 주시고 화목하게 하는 일을 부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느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신이 돼서 나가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시키려는 겁니다. 화평하게 시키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사신이 됐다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옛날에 중국으로 사신 보낸다, 사자 보낸다 이런 거죠. 여호와의 사자가 사신이에요. 한 선지자고, 한 선지자가 가서 기드온하고 이야기한 겁니다. 성경 여러 군데를 가지 않고 단문장만 보시면 사람 사는 방법으로 성경을 보게 됩니다. 구약에서는 말라크라고 쓰고요. 신약에서는 천사, 그래서 앙겔로스 이런다고. 누가복음에서 우리는 천사 동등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 단어를 모르면 날개 달린 천사 이런 거로 봅니다. 근데 우리는 또 이렇게 써요. 그냥 삶 가운데서 굉장히 착하고 어진 사람 보면 저 사람은 천사 같다. 비유적인 말을 쓰는데 성경에만 딱 오면 이 본문처럼 하나님을 볼 수 있는데도 볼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듯이 천사는 날개 달린 천사로만 보는 거예요. 아주 신비한 사건으로 보는 거예요. 왜? 세상 논법을 끌어들여서. 근데 성경에 가서 이렇게 보면 그런 얘기가 아니야. 근데 내가 아는 게 세상 지식이 더 강해. 그러니 성경 지식하고 자꾸 부딪히는 거예요. 성경의 지식을 자꾸 집어넣다 보면 세상 지식은 세상 지식대로 놔두고 성경의 지식으로 성경이 다시 보여진다는 거죠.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도 달라져서 보여지겠죠. 보여지는 내용도 달라져서 보여지는 부분도 다르게 해석이 되겠죠. 출애굽기 3장에서 여호와의 사자를 보았고 4절에서 여호와 보시고 하나님 보시고, 사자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아버지가 왜 가라사대 해요? 요한복음 14장 10절 내 안에서 아버지가 말씀을 하신다. 아버지가 그 일을 하신다. 마태복음 10장 20절 그날에는 너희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희 속에서 너희 아버지 성령이 말하시니라 이렇게 써옵니다. 함축적으로 깨달아지면 왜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고 여호와 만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지 이런 부분들이 나의 이야기로 깨달아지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의문점이 생기지 않고, 의문점이 생기지 않으면 공부를 안 합니다. 공부를 하지 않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에 깨달아지는 은혜가 여러분께 임하지를 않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이 내용을 가지고 잘 깨달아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출애굽기 3장이나 사사기 6장을 일단 읽으시면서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 하나님 이런 부분들을 세밀하게 주목하여서 보시면 설명드린 이런 부분들이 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구나. 아, 성경은 이런 내용들이 있었구나. 그 전에 몰랐었던 것은 내가 성경을 몰랐기 때문에 모른 거고, 이런 내용을 전해 듣고 성경을 보니까 성경에 써 있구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여호와를 생각하는, 여호와의 사자를 생각하는, 하나님의 사자를 생각하는 부분이 성경적으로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가져야 될 생각은 하나님을 봐도 죽지 않는구나. 뭔가 성경을 우리가 오해를 했구나. 성경에는 모세처럼 대면하여 보았고 이삭도 야곱도 대면하여서 보았다는 내용들이 쓰여져 있으니까 하나님은 볼 수 있구나. 누가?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는구나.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고민에 좀 빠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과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